어, 핸드카인데요. 핸드카에 예, 끄는 방향에서 이걸 꺾어 가지고 끌을 수 있는 핸드카가 되겠고요. 여행 가방에서도 이것을 여행 가방 같은 데서도 꺾어가 끌 수 있다 그랬죠. 이쪽에 끄, 끄는 방향이 이쪽 바퀴를 어, 지면을 보다 옆으로 넓게 잡을 수 있도록 어, 그러면 이게 훨씬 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다 그랬, 그랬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앞에 바퀴가 두 개지 않습니까? 뒤에 두 개고. 그럼 가운데다 조그만 바퀴를 하나를 더 두면 한 개짜리나 두 개짜리를 두면은 저보다 많은 힘, 많은 짐을 쉽게 끌 수가 있습니다. 어, 여행 가방에서도 그렇게 할 수 있고요. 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여러 개를 한꺼번에 이음 장치를 통해서 한꺼번에 끌 수 있는, 그때도 이렇게 꺾음 장치가 이렇게 뒤로 손잡이를 꺾어서 할 수 있는, 여행 가방에도 이거 이런 거 두시면 되겠습니다. 또 자동차 바퀴 같은 것들도 뒷바퀴가 어 약간 지면을 좀 넓게 잡아 가지고 넓게 이렇게 타이어를 만들어 놓으면은 굉장히 파워가 세집니다. 오토바이도.